안녕하세요, 유미꾸미연구소입니다. 자, 뭐 요즘 길에서 종종 반팔 티셔츠, 예, 반팔 티, 그냥 반팔 티셔츠 한 장 입고 다니시는 분도 목격하셨을 거예요. 예, 저도 가끔씩 이렇게 보는데, 뭐 한쪽은 패딩 입고 다니고, 예, 한쪽은 반팔 티셔츠 입고 다니고, 이렇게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계절이 어떤 계절인지, 예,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뭐 요즘 같은 날씨 뭐 이, 삼 일 동안은 한여름 날씨인데, 어, 완전 한여름은 아닙니다. 이제 아직까지는 봄입니다. 예, 오월달 가기 전까지는 봄입니다. 예, 봄이고요. 자, 앞에 보이시는 티셔츠도 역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측을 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예, 내 몸을 조절할 수 있는, 갑자기 밖에 더울 수도 있고요. 예, 출조했는데 갑자기 더울 수도 있고, 또 갑자기 추울 수도 있습니다. 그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좋은, 딱 좋은 날씨가 될 수도 있고요. 예, 뭐 여러 요인이 있는데 이러쿵 저러쿵 할 때, 예, 안에서 이럴 때도, 예, 보호를 해주고 어느 정도의 뭐 보온 기능, 예, 보온 기능이라기보다 뭐, 뭐 이제 겨울에 말하는 그런 보온 기능이 아니고요. 예, 안 입은 것보다는 낫다는 보온 기능, 예, 그 정도의 보온 기능. 뭐 갑자기 날씨가 덥다, 예, 그럼 빨리 흡수 건조시켜주는 뭐 냉간 기능, 예, 뭐 그런 기능성 티셔츠. 앞에, 앞에 뭐 다 설명은 조금씩 조금씩 틀린데 결과적으로는 다 똑같아요. 예. 착용감 우수, 뭐 흡속 건조 뛰어난, 예. 소매 쪽 냉감 소재 믹스, 예. 착용시 쾌적함, 뭐 착용이 쾌적하고 무슨 소재를 사용했고, 예, 어떻고 다 똑같아요. 예. 자, 자, 다 제조사마다 다 내세우긴 내세우는데 결과적으로는, 예, 다 그냥 똑같습니다. 예. 검증된, 어느 정도 검증된 브랜드, 예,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이면은, 어, 사이즈가 다 있다. 예, 그러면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구매하기 전에 뭐 이렇게 치면은 뭐 곳곳에 이렇게 상품평 있죠. 예, 뭐 보면 리뷰, 예, 리뷰 여기도 스물 몇 개, 뭐 리뷰 여기도 보면 별표도 있고 리뷰가 서른아홉 개, 예, 뭐 이런 거 리뷰, 리뷰를 갖다 또 참고를 하셔도 되고요. 예, 리뷰 참고를 꼭 하셔야 됩니다. 근데 참고도, 자, 이런 것도 착용감 뭐 좋다, 뭐 값도 저렴하고 품질 좋아, 이런 거 차, 하, 그걸 확인을 하셔야 돼요. 예, 잘못하면은, 예, 내가 첫 번째, 예, 실험 대상이 됩니다. 예, 땡처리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요. 땡처리도 이렇게 상품명 같은 걸 다 한번 읽어보시고, 예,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자, 기능성 티셔츠, 얘도 콜핑. 항상 선전할 때 뭐 콜핑 하나면 충분하다. 예, 그런데 하나로 아직까지 완전 충분한 것 같지는 않는데, 그래도 요즘 대체적으로 하나 가지고 충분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콜핑이. 자, 콜핑 그냥 바투라, 예, 콜핑 바투라 치시면 되고요. 콜핑 바투라.
자, 골핑 바토라입니다. 골핑 바토라. 골핑 바토라 치시면 되고, 어, 그냥 뭐 눈에 띄게 그냥 팔천칠백십 원이 보이죠. 예, 팔천칠백십 원. 예, 팔천 원짜리가 보입니다. 예, 그대로 클릭을 하시고요. 자, 팔천 원짜리 꼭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 위에 뭐 구천 원, 구천구백 원, 뭐 만 원, 요 중에서 뭐 할인이 더 된다. 내가 뭐 더 할인을 더 많이 받는다, 뭐 적립을 더 많이 받는다, 뭐 여기서 사는 게 편하다, 뭐 하시는 분들, 예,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밤 되시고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